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오늘 토요일이죠, 왜 토요일?
네.
네.
오늘이 삼월 삼십일, 네, 삼월 삼십일인데 아침 일찍 오시느라 고생 많으셨고요. 일단 좀 몇 가지 좀 여쭙고 좀 시작을 하겠습니다. 그럼 우리 사장님 좀 먼저 여쭙게. 우리 사장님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서른여덟 살입니다.
아, 서른여덟 살. 우리 사장님은 서른여덟 살이고, 그 다음에 결혼은 아직 미혼이라고 하셨죠?
네.
어, 서른여덟 살에 미혼이시고. 그리고 지금 사시는 곳은?
구리.
구리. 구리. 음, 구리. 그 다음에 지금 그 전에 했던 뭐 일은 어떤 일을 하셨다고 하셨죠? 보험.
뭐, 네, 보험이.
보험 영업일도 하셨었고, 최근까지는 보험 영업일을 하셨었고, 그 다음에 제과 제빵.
네, 영업이. 네.
음. 제과 제빵에서 뭐 강의도 하시고, 본인이 직접 자영업으로 장사도 하시고.
네. 장사도 했었고.
음, 그러셨죠. 음, 그러면은 이 청소업을 선택한 이유는 뭐예요?
음, 일단은, 약간, 뭔가 좀 더 나이를 먹었을 때도 꾸준히 할 수 있는 일이 되게 필요했고, 네, 그리고 뭔가 약간 창업을 하고 싶었던 생각도 있었고요.
음. 네, 그러세요.
예, 그리고 회사 일을 뭐 끝까지 갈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나중을 생각했을 때 미리 좀 해보자.
음.
예, 생각만 갖고 있는 것보다는 좀 실행을 해보고 싶어갖고, 예, 시작을 하게 됐어요.
음, 음, 음. 네, 잘 오셨습니다. 그래서 조금 그 나이가 조금 들어도 좀 꾸준히 고정적으로 할 수 있는 일이 필요했는데 찾다 보니까 여기로 왔다고 말씀 주셨고. 자, 우리 선생님. 선생님은 나이가
서른여섯이요.
서른여섯이고 결혼하셨다고 하셨죠?
네.
어, 그럼 지금 결혼 육 년 차? 어, 결혼 육 년 차고 아이는 없다고 하셨고, 지금 사시는 곳이 동탄.
네, 육 년 네. 동탄. 네.
음, 동탄이시고, 그 다음에 현재는 직업이 있다고 그랬죠? 다니는 회사?
네, 네. 네.
어, 회사가 뭐 관리직?
회사, 네, 현장 관리죠.
현장 관리직? 현장 관리직. 그 다음에 뭐 파주에서 현장 관리직을 하고 계시고, 그 다음에 그럼 사장님은 지금 어, 창업 교육을 받으러 오셨는데 이 청소업을 선택한 이유가 뭐예요? 여러 가지 이유 중에.
어, 일단은, 어, 저희가 나중에 이제 미래를 생각했을 때 내가, 어, 회사에서 이 일을 계속 할 수 있을지 좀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이게 내가 내 업을 할 수 있는, 내가 직접 할 수 있는 일이 뭘까를 생각을 많이 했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그 청소업이 가장 좀 적성에 맞는 것 같아서 선택하게 됐어요.
음. 음.
그래서 내가 직접 할 수 있는 일이 뭘지 생각하시다가 아, 찾아보니까 청소가 좀 나하고 맞는 것 같아서 선택을 하셨다.
네. 네.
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예, 잘하셨고요. 어, 환영합니다. 환영하고 사장님이 말씀하신 거나 사장님이 말씀하신 거나 딱 부합되는 게 청소 맞아요. 사장님이 말씀하신 거는 나이가 들어서도 꾸준히 할 수 있고요. 그 업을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사장님처럼 어, 직접 할 수 있는 일이에요. 음. 그리고 이 정기 청소업은 고정적으로 수입이 들어옵니다. 고정적으로 수입이 들어오고요. 그리고 다른 뭐 이사 청소나 아니면 특수 청소나 이런 것들에 비해서 어, 조금 노동력이 그나마 약간 좀 덜 필요해요. 어. 그러니까 자기 노동력 대비 뭐 수익이 그대로 조금 더 좋을 수가 있어요. 물론 덩치가 큰 무슨 뭐 그 준공 청소나 그런 것들은 훨씬 더 수입이 좋을 수 있죠. 수입이 좋을 수 있는데 그 외에 어, 사, 어, 처음에 어떤 청소업에 진출하셔가지고 어, 빨리 자기 자리를 찾을 수 있는 청소업은 정기 청소가 제일 빠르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물론 계단 청소도 뭐 정기 청소의 하나이긴 합니다만, 어, 그래서 어, 잘 오셨고, 음, 저는 이제 정기 청소업을 한 지금 팔 년, 음, 구 년째 지금 하고 있습니다. 팔 년, 구 년 하고 있고요. 음, 오늘은 첫 번째 날이잖아요. 그죠? 어, 오늘은 첫 번째 날이니까, 어, 오늘 어떤 것들에 대해서 좀 여러분들한테 좀 말씀을 드릴지 좀 설명을 좀 드릴게요. 일단 오늘 뭐 수업 내용은, 어, 첫 번째는 이제 블로그. 예, 블로그 쓰는 방법, 어, 블로그 쓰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거고요. 그러니까 블로그를 어떻게 쓰면 좀 상위에 노출될지 그런 거에 대해서 좀 말씀드릴게요. 블로그를 처음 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긴 있는데 제가 시킨 대로 좀 하시면 금방 상위에 노출이 됩니다. 그러니까 그거 조금 잘 들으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초보를 청소하시는 분들이 조금 자금 접근할 수 있는 게 뭐 순고, 어, 순고를 통해서도 우리가 좀 영업을 좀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떤 이런 그 영업적인 방법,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그 실습. 어. 그래서 일단 사무실에서, 그 다음에 저기 그 저희 사무실 있는 여기 복도에서 좀 그 청소 용품의 그 맙이라고 그러는데 저 걸레 쓰는 방법이랄까 그런 거 좀 알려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현장 실습은 저기 제 사무실 가까이 있는 병원, 병원 한 군데, 그 다음에 사무실 한 군데, 이렇게 실습을 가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끝까지 직접 어떻게 하는지 좀 보여드릴 거예요. 어. 처음에 뭐 분리수거 하는 것부터 그다음에 바닥 닦고 정리하고 이런 것까지 다 사장님들이 할 수 있도록 하겠고, 그래서 오늘 그 일 일차, 일 일차 수업은 이런 식으로 이루어지고, 그 다음에 어, 다음에 이 회차 땐 또, 어, 다른 내용으로 여러분한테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때는 뭐, 뭐 화장실 청소라든가, 뭐 그다음에 학원 청소라든가, 그다음에 그 외에 또 뭐 직원을 관리하는 방법. 음. 나중에 이제 여러분들이 좀 그 사장님들이 청소 거래처가 많이 생기면 사장님들의 노동력을 다 해서 청소를 하기 힘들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직원을 뽑아야 된단 말이에요. 알바라든지 직원을 뽑아야 된단 말이에요. 그럼 그때는 어떻게 뽑아서 어떻게 관리를 해야 되는지 그것까지 좀 다 말씀드릴 거예요. 음, 그리고 요거까지만. 음, 자, 오늘은 간단히 좀 정기청소의 뭐 종류? 뭐 그런 걸 좀 말씀드릴게요. 뭐 사장님들이 뭐 여기 오시기 전에 물론 많이 유튜브라든가 뭐 블로그라든가 그런 곳을 통해서 정보를 많이 들으셨을 거 아니에요, 그죠?
네.
그래서 정기청소는 말 그대로 어, 뭐 정의라고 할까? 정기청소라는 건 고정적으로, 고정적으로, 그죠? 그러니까 어, 고정적으로 어, 일정한 시간에 가서 청소를 하는 게 정기청소란 말이에요. 그죠? 그러니까 말 그대로 정기적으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정기적으로 가는 것은 주기가 매일 갈 수도 있고, 데일리로 하는 청소일 수도 있고, 아니면 뭐 격일, 아니면 이, 삼 일, 그러니까 일주일에 몇 번 가느냐에 따라 달라지는 거지. 그러니까 매일 가는 거는 뭐 주 칠 회, 그죠? 그런 것들은 매일 가는 거, 주 칠 회. 주 칠 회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사장님? 어떤 것들이? 보통 주 칠 회는 식당, 뭐 술집, 아니면 스크린 골프장, 요런 데들이 주 칠 일 청소를 많이 해요.
아,
매일 청소를 해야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써요? 매일 고객이 와서 그 공간을 사용하기 때문에 청소를 해야 되는 것들이 바로 주 칠 일 하는 사업장들이에요. 그 다음에 뭐 주 이, 삼 일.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주 이, 삼 회. 아, 이거보다 주 오 회짜리가 또 있어요. 주 오 회. 어, 주 오 회. 주 오 회짜리 청소는 뭐가 있을까요? 주 오 회짜리 청소는 여기는 아까 전에 뭐 식당, 뭐 주점, 뭐 이런 것들이 있고, 주 오 회짜리 청소 같은 경우는 뭐 주 오, 육 회. 주 오, 육 회짜리.
주 오, 육 회면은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간다거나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가는 것도 있잖아요. 이런 거는 병원, 좀 규모가 좀 있는 병원, 그죠? 그 다음에 사무실, 사무실인데 규모가 좀 있는 사무실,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그 다음에 규모가 좀 큰 학원, 규모가 좀 커야 돼요. 학생 수가 많거나 그 다음에 환자가 많거나 아니면 내부 직원들이 많거나, 그래야지 주 오, 육 회를 하지. 그렇지 않으면 주 오, 육 회까지 안 해. 상주 직원이 적거나 아니면 학생 수가 적으면 이렇게까지 많이 안 해. 뭐 평수라도 따를 수가 있고, 그죠? 만약에 뭐 병원 같은 경우에 주 백, 뭐 백 평 정도 넘어가면 주 오 회 정도 이상 하죠. 근데 한 오십 평 정도 되면은 주 오, 육 회 안 하고 주 이, 삼 회 정도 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주 오, 육 회가 있고 말씀드린 주 한 이, 삼 회짜리도 있어요. 주 이, 삼 회짜리는 이런 것들. 병원, 사무실, 학원이 있는데 어떻게 써요? 뭐 규모가 좀 작은 것들이겠죠. 이것들인데 규모가 좀 작은 것들이 주 이, 삼 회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주 일 회 하는 것들. 주 일 회 하는 것들은 병원 같은 경우는 주 일 회 하는 경우가 별로 없어요. 주 일 회 하는 것들은 사무실. 사무실이 주 일 회짜리가 제일 많아. 봐보세요. 왜 많겠어요? 병원이나 학원은 내부에 있는 사람들만 사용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근데 사무실은 어때요? 거기 사용하는 직원들만 쓰잖아요. 외부인들이 찾아오는 게 아니란 말이야. 병원은 환자들이 찾아오고 학원은 학생들이 오기 때문에 그만큼 오염이 빨리 이루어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횟수가 많이 늘어나야 되는데 사무실은 그렇지가 않아. 어, 얼마나 오겠으면 손님이. 기껏해야 내부 직원들만 사용하는 곳이기 때문에 오염이 심하지도 않고, 그리고 어, 그만큼 뭐 치울 것이 많지도 않고, 뭐 분리수거 양이 많지도 않고, 그러다 보니까 주 일 회 하는 곳들이 많아요, 사무실. 그렇다면 그 말은 결국 뭐냐면 이 많은 종류의 정기청소, 병원, 사무실, 학원, 뭐 여기 뭐 계단도 있겠지만 저는 일단 정기청소에서 계단은 빼놓고 얘기하는 거예요. 계단은 뭐 포함시키지 않고 얘기를 하는 건데, 이런 병원, 사무실, 학원 뭐 중에서 뭐 카페도 있을 수 있고, 뭐 스터디 카페가 있을 수도 있고, 이 중에서 제일 정기청소를 할 때서 중심적으로 하실 것들은 사실 사무실이에요. 사무실. 사무실. 왜냐하면 사무실이 제일 편하단 말이에요, 일하시기가. 여러분들이 일하시는 환경이 더울 때는 덥지 않고 추울 때는 춥지 않게 일하실 수가 있어요, 사무실 청소는. 그리고 어, 컴플레인도 그렇게 많이 안 들어와. 왜? 봐보세요. 만약에 병원이나 학원 같은 경우에는 환자가 컴플레인을 걸거나 학생들이 컴플레인을 걸면은 우리한테 컴플레인이 들어오는 거예요. 물론 직원들이 컴플레인을 걸 수도 있겠지만. 근데 사무실은 그렇게까지 컴플레인을 들어오지는 않아요. 어, 컴플레인을 들어오지도 않고, 그 다음에 우리가 치워야 할 어떤 뭐 쓰레기 양, 청소해야 할 노동 강도가 다른 종류에 비해서보다 적어. 그래서 정기 청소를 하시는 분들, 모든 분들이 가장 중점적으로 영업을 하시는 방향은 사무실이에요. 사무실, 사무실. 그래서 사장님들도 혹시 나중에 되면 사무실 쪽으로 제일 좀 중점적으로 영업을 하실 게 좀 필요해요. 음, 사장님은 필요하고. 어, 그래서 정기청소의 종류는 일단 요런 거 정도가 있다. 어, 그렇게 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은 일 일차 교육, 일 일차 교육, 그죠? 오늘이 며칠이었죠? 삼십, 이십, 삼십, 그죠? 삼월 삼십일이었고, 다음 주는 일요일 날, 오늘은 토요일 날 교육받는데 다음 주는 사월 칠일 날 교육을 할게요. 그래서 시간은 오늘처럼 열 시부터 할지 그건 잘 모르겠어요. 다음 주는 좀 일찍 시작할 수도 있고요. 그러니까 일찍 시작하면 좀 일찍 끝날 수도 있고, 그렇게 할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지금 병원하고 그 다음에 사무실 청소하는 걸 봤잖아요. 그래서 어, 그 다음에 블로그 쓰는 법도 봤고, 그래서 다음 주에는 견적 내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견적을 어떻게 내는지. 견적 내는 법이 사실 제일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견적 내는 법을 알려드릴 거고, 그 다음에 사장님들 다음 주에 오실 때까지 숙제를 하나 내드릴게요. 숙제. 첫 번째 숙제는 뭐냐면, 뭐 숙제라고 해서 뭐 거창한 건데, 첫 번째는 회사 상호 정해오기. 회사, 자기가 어떤 회사를 이름을 지을 건지 꼭 만들어서 오세요. 회사 이름을 만들어서 오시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명함. 음, 명함 파서 오세요. 회사 이름을 먼저 만들었으면 명함을 파서 오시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사업자 등록증 내세요. 자, 사업자 등록증은
일반 보세요.
간이과세제가 있고요, 일반과세제가 있는데, 우리가 세금 계산서를 발급을 해주려면은 간이과세 말고는 일반과세가 필요합니다. 아, 요즘에는 뭐 세무, 뭐 간이과세도 뭐 내준다고 하는데, 어쨌든 일반 과세로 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뭐 이렇게 저처럼 사무실이 없어도 집 주소로 사업자 등록을 할 수 있어요. 잘 모르시겠으면 저한테 전화하시면은 제가 하는 방법 알려드릴 테니까, 집에서 국세청 홈페이지 들어가면 집에서 다 사업자 등록 신청할 수 있습니다.
네.
뭐 세무서에 안 찾아가셔도 돼요. 그래서 회사 상호 정해서 명함 만들고 사업자 등록증 만들고, 그 다음에 시간이 좀 여유가 있으면 지금 제가 쓰고 있는 이런 모자, 그리고 어, 요런, 음, 저는 이제 그 조끼인데요, 조끼 유니폼까지 만들어 가지고 가지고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네 번째는 유니폼.
유니폼 제작. 그래서 요 네 가지를 해가지고 가지고 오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가능하시면은 블로그도 한번 써보세요. 제가 알려드린 거. 어. 사진은 널렸어요. 오늘도 아까 전에 저 거래처 가서 사진 제가 찍어드렸잖아요.
네.
그 사진 이용해서 찍으시고, 그 다음에 집, 뭐 동네 가다가 뭐, 뭐 건물 찍으셔도 되고요. 뭐 깨끗한 화장실 들어가서 찍으셔도 되고, 아니면 무인 카페 들어가서 찍으셔도 됩니다. 거기서 찍은 사진 블로그에 쓰시면 돼요. 그래가지고 블로그도 한번 써보세요. 시간 많으시면은 그냥 하나씩. 너무 자세하게 안 써도 상관없고, 오늘 제가 알려드린 대로 공식대로 그냥 음, 사진, 글, 이모티콘, 사진, 글, 이모티콘, 뭐 끝에 동영상, 인용구 이런 정도로만 해가지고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 다음 주에 어, 사월 칠일 날 일요일 날 시간은 아직